오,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세상에서 가장 옷을 싸게 파는 구제 가게입니다. 몽땅 골라서 옷 1kg에 10,000원입니다. 상호는 구멍난 빤스입니다. 정말 멋진 곳, 칭찬 박사님이 사업을 새로 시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 457에 14홈 1층에 있어요. 예, 주변 주변에는 같은 건물에 좋은 계란 할인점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로우 있습니다. 예, 더 드림케어, 그리고 앞에는 태영빌, 예, 도베랑 인테리어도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도 있습니다. 어린이 공원입니다. 예, 주변에서 참 인기가 좋네요. 1층에는 주인장이, 마음씨 좋은 주인장이 많이 도와주시고 있대요. 자, 몽땅 골라서 옷 1kg에 10,000원. 예를 들어서 여름 티셔츠 같은 경우는 1kg만 한 6개 정도 돼서 한 개에 2,000원도 안 되지요. 그래서 정말 여기 오십시오. 헌옷 파세요. 프라이팬, 양은, 스텐 냄비, 신발, 가방, 물론 바퀴 달린 가방이나 바퀴 달린 신발, 커튼은 안 되고요. 상호는 구멍난 빤스. 010-9377-0029. 그런데 번호 해석이 참 멋지네요. 9, 구멍난, 3, 삼각 팬티, 7, 7, 처리, 처리, 0029, 영원히, 영원히, 2, 입지, 9, 말고. 예, 파세요. 파십시오. 또 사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칭찬 박사 박병호 박사님이 정말 봉사 차원에서 또 주변 사람들 함께 협력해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매우 주변 사람들이 관심 많고 아주 잘 되고 있어서 흐뭇합니다. 정말 헌업하시고 또 사십시오.
이 어려운 시대에 꼭 필요한, 꼭 좋은 가게, 구제옷 가게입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름 자체가 구멍난 빤스입니다. 서민에게 친근감도 가고 옛날 생각도 나고 여러 가지로 기성세대들에게 많이 오셔서 한번 한번 이렇게 사시고 있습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 457에 14호 1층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온 옷 중에서 좀 그런 것은 수출합니다. 이렇게 지금 수출로 나갈 옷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네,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관심 가져주세요. 네, 헌옷 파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 구멍난 빤스 관심 가져주시고, 혹시 내 지역에서도 이런 사업을 해보겠다 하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